서산시
여러분 아주 반갑습니다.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다시, 아, 오늘 여러분들 만나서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초, 중, 고 여러분들 모두 통칭해서 청소년이라고 이렇게 부르죠. 누가 뭐라 해도 가장 인생의 황금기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청소년기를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다양한 체험을 하면서 보낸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미래는 정말 밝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무엇에도 구애받지 않고 여러분들의 꿈을 펼쳐나가는 그러한 노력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자치기구 연합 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공부도 물론 잘해야 되겠지만 청소년기에 많은 경험을, 많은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고자 하는 자신감, 용기, 뭐 도전정신 이런 것들을 많이 키워나갔으면 좋겠어요. 구백오십구 전 구백육십 기 들어보셨나요? 완주에 사시는 차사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어, 육십사 세 때 운전면허를 따기 위해서 이천오 년 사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구백오십 번 만에 필기시험을 합격했어요. <laughs> 그리고 실기시험을 또 보게 되는데 열 번 만에 실기시험을 합격해가지고 결과적으로 구백육십 번 만에 운전면허를 땄어요. 한 오 년 이상이 걸렸죠. 들어간 돈만 하더라도 이천팔백팔십만 원이 들어갔대요. 시험 때, 인지 때, 교통비 왔다 갔다 하면서 등등, 학원비 등등. 그렇죠? 어, 얼마, 얼마나 대단한 할머니신가요? 육십구 세 때 운전면허를 따셨는데 그때가 이제 이천십 년이니까 지금이 이천이십사 년이면 계산해 보면 한 팔십사 세 정도 되셨을 것 같아요. 어, 정말 의지의 한국인이죠? 전 세계적으로도 알려진 대단한, 아, 그런 그 훌륭한 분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의 할머니고 자랑스러운 어머니고 그렇게 생각이 돼요. 어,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는 도전이 그렇게 중요하고 우리한테 가치 있는 무엇을 가져다 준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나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자신감을 키우고, 아, 꺾이지 않는 그런 마음, 불굴의 도전 정신, 이런 거 항상 여러분들 앞에 앞으로 어려움이 닥친다면 그것은 내 발전을 이어갈 수 있는 디딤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항상 힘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 네.